안녕하세요. 오니겨미티비의 오니
겸입니다.
오늘도 성경 이야기 속에 다윗이 나온대요. 그럼 이야기를 들으러 가볼까요?
사무엘상 십팔 장에서 이십 장.
다윗과 요나단. 사울의 아들인 요나단은 다윗을 가장 잘 이해하고 믿어주는 제일 친한 친구였어요. 요나단은 다윗과 함께 서로의 사랑과 믿음을 맹세하는 언약도 했어요. 요나단은 이때 약속의 증거로 자신의 왕자옷과 갑옷, 칼, 활, 허리띠를 다윗에게 주었어요. 사울 왕은 다윗에게 많은 일을 시켰고 다윗은 어떤 일이든 훌륭하게 해냈어요. 많은 사람들이 다윗의 능력을 인정하고 칭찬했어요. 사울 왕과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과의 전쟁에서 많은 이들을 물리치고 고향으로 돌아오자 이스라엘 여인들은 환영하며 노래를 하고 춤을 췄어요. 사울 왕은 천 명을 죽였지만 다윗은 만 명을 물리쳤다네. 이 노래는 사울 왕을 아주 많이 화나게 했어요. 사울 왕은 이 노래를 자신에 대한 모욕으로 생각했어요. 그 순간부터 사울 왕은 다윗을 감시했어요. 사울 왕은 점점 다윗을 두려워했어요. 하나님이 자신을 떠나 다윗과 함께 하심이 분명하다고 생각했거든요. 다윗이 하는 모든 일은 잘 되었어요. 맞아요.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하셨기 때문이지요. 사울 왕은 점점 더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하심을 깨달았어요. 다윗을 향한 사울 왕의 두려움은 점점 커져서 미움으로 자리 잡았어요. 사울 왕은 다윗을 미워했어요. 다윗이 사울 왕의 아들인 요나단을 찾아갔어요. 내가 뭘 잘못했기에 너희 아버지가 나를 미워하시는 것일까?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내가 살아있는 한 사울 왕은 나를 죽이려고 하실 거야. 요나단이 말했어요. 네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말해줘. 너를 위해 할 수 있는 일을 찾아볼게. 다윗이 말했어요.
내일 왕과 함께 저녁을 먹기로 했어. 하지만 나는 들판에 숨을 거야. 너희 아버지께서 나를 찾으시면 다윗은 베들레헴에 가서 가족들과 예배를 드리고 싶대요 라고 말해줘. 만약 그때 왕께서 괜찮다고 하시면 나는 안전한 거야. 하지만 화를 내시면 나를 죽일 마음을 먹고 계신 게 분명해. 만약 내가 잘못 생각한 거라면 내게 와서 나를 죽여줘. 그건 안 돼. 그런 일은 절대로 없을 거야. 우리 아버지가 너를 죽이려고 하는 게 확실하다면 곧바로 내게 말해줄게. 요나단은 다윗을 향한 사랑과 우정의 맹세를 되풀이했어요. 요나단은 자신보다 다윗을 더 사랑했거든요. 초승달이 뜨자 왕이 식사를 하기 위해 식탁으로 왔어요. 사울왕은 항상 앉던 자리에 앉았는데 다윗의 자리는 비어 있었어요. 이틀이 지나도 다윗의 자리는 여전히 비어 있었지요. 사울 왕이 아들인 요나단에게 물었어요. 이새의 아들 다윗은 어디 있느냐? 어제도 오늘도 보이지 않는구나. 요나단이 말했어요. 다윗이 저에게 특별히 베들레헴에 가게 해달라고 부탁했어요. 사울 왕은 요나단을 향해 크게 화를 냈어요. 내가 다윗의 편인 줄 네가 모를 것 같으냐? 당장 가서 다윗을 데리고 와라. 다윗을 이곳으로 데리고 오란 말이다. 지금 이 순간부터 다윗은 죽은 목숨이다. 요나단이 아버지의 말씀에 반대했어요. 다윗이 왜 죽어야 하나요? 다윗이 무엇을 잘못했나요? 사울왕은 요나단을 향해 창을 던졌어요. 이 일로 인해 요나단은 아버지가 다윗을 죽이기로 결심했다는 것을 확실히 알았어요. 아침에 요나단은 들판으로 나갔어요. 그리고 다윗과 친구와 친구로서 입을 맞추며 마구 울었어요. 다윗이 요나단보다 훨씬 더 많이 울었답니다. 요나단이 말했어요. 편히 가렴. 우리 둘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영원히 친구야. 여러분, 오늘 이야기도 잘 들으셨나요? 우리도 다윗과 요나단처럼 서로 좋은 친구가 되어봐요. 그럼 잠 푹 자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오니겨미 잘게요.
잘 자요.